이런 만두는 난생 처음이다. 만두계의 명작 탄생. 한국전통약선연구소 최만순의 복을 담은 만두 세트.
와, 이게 다 무슨 일이래요? 고기만두, 김치만두도 푸짐한데 교자만두에 몸에 좋은 비건 야채 왕만두까지? 우와, 진짜 이걸 다 준다고요?
진짜입니다. 고기만두, 김치만두, 비건 야채 왕만두에 교자만두, 육수 팩까지 네 가지 만두가 무려 백십육 개. 여기에 사골 육수 세 개까지. 이 모두를 기저가 삼만 구천구백 원. 전통 약선연구소 노하우로 건강 재료만 엄선. 백 퍼센트 국내산 신선한 돼지고기, 두부, 부추, 무, 양배추, 대파, 당면 그득그득 왕창 왕창 잘 치댄 만두피로 곱게 빚어 탄생.
와, 진짜 속이 꽉 찼네.
느끼하지 않고 정말 깔끔해요.
칼칼하게 빚은 김치만두도 얼큰하게 더 있습니다. 구워 먹으면 더 맛있는 교자만두, 백 퍼센트 비건 콩고기로 만든 건강 야채 왕만두까지.
비건 야채 왕만두 너무 담백해요.
더 있습니다. 진한 육수팩까지 넉넉하게 챙겨드립니다.
함께 드리는 육수팩으로 떡만둣국 진하게, 라면에 만두 넣으면 이 맛이 천국의 맛. 바삭하게 군만두 해드셔도 끝내주겠죠.
맞습니다. 약선요리연구소의 노하우로 좋은 재료만 듬뿍듬뿍 꽉꽉 채웠는데도 와, 이건 압도적입니다. 백십육 개의 기적적 구성! 만둣국, 만두찜, 군만두, 전골까지 모든 만두 요리 무한으로 다 해드세요.
한국전통약선연구소 최만순의 복을 담은 만두 세트. 정말 어렵게 준비한 초폭탄 구성. 고기 손만두 열여덟 개, 김치 손만두 열여덟 개, 비건 야채 왕만두 열네 개, 교자만두 육십육 개, 총 백십육 개. 여기에 사골 육수 세 개를 더. 오십 퍼센트 폭탄 할인가 삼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할인 혜택까지.
재료만 좋으면은 만두도 몸에 좋은 건강식입니다. 맛있게 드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맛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한국전통약선연구소 이름 믿고 복을 담은 건강 만두 지금 드셔보세요.
느끼한 조미료 맛? 일절 없습니다. 약선요리연구소의 노하우로 쫀득하게 반죽한 만두피에 신선한 재료들로만 꽉꽉 채워서 속이 편하고 정말 맛있습니다. 끝까지 맛있게 드시도록 만두 종류도 네 가지, 무려 백십육 개, 거기다 육수팩 세 개, 모두 다 풀세트로 드립니다.
고기만두, 김치만두, 비건 야채 왕만두에 교자만두, 육수 백까지 네 가지 만두가 무려 백십육 개, 여기에 사골 육수 세 개까지 이 모두를 기저가 삼만 구천구백 원. 백 퍼센트 국내산 신선한 돼지고기, 두부, 부추, 무, 양배추, 대파, 당면 잘 치댄 만두피로 곱게 빚어 탄생.
피가 쫀득쫀득하고 속이 꽉 찼어요.
육즙이 정말 풍부하네요.
칼칼하게 빚은 김치만두도 얼큰하게 구워 먹으면 더 맛있는 교자만두. 또 하나의 별미 백 퍼센트 비건 콩고기로 만든 건강 야채 왕만두까지. 재료 본연의 향과 육즙이 팡! 입안에서 춤을 추는 건강만두의 참맛.
소화 잘 되고 몸에 좋은 식재료로 만든 건강식 만두. 저희 약손요리연구소의 이름을 걸고 제대로 만들었습니다.
외식하지 않아도 집에서 칼칼한 육칼만두 good! 야채 듬뿍 넣고 만두 전골을 끓여도 끝내주겠죠?
집에서 빚은 만두처럼 진짜 맛있네요.
건강만두라 역시 다르네요.
떡만둣국, 만두찜, 군만두, 전골, 어떤 요리든 good good good! 한국전통약선연구소 최만순의 복을 담은 만두 세트. 정말 어렵게 준비한 초폭탄 구성. 고기 손만두 열여덟 개, 김치 손만두 열여덟 개, 비건 야채 왕만두 열네 개, 교자만두 육십육 개, 총 백십육 개. 여기에 사골 육수 세 개를 더 오십 퍼센트 폭탄 할인가 삼만 구천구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 원 할인 혜택까지.
재료만 좋으면은 만두도 몸에 좋은 건강식입니다. 맛있게 드시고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맛없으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약선요리연구소 이름 믿고 복을 담은 건강만두 지금 드셔보세요.